간단히 말하자면 난 당신 좋아.
와우, 햇볕이 너무 뜨거워요. 도저히 야외에서 활동할 수가 없어요.
돌려서 할 말들도 난 잘 몰랐어.
그래서 지인의 가게에 놀러 갔습니다. 분위기 너무 좋죠? 저도 기타 연주 한번 해봤어요.
내일의 가서속으로 기울어졌으면
네, 실력보다는 흥이 많은 저지만 신나게 노래하고 신나게 노래랑 연주랑 하고 있어요.
홍대 부근에서 날 시원하게 만나요.
연주할 때 제 표정 너무 기뻐 보이지 않나요?
따뜻한 차라도 한 잔, 차라도 한 잔, 차라도 한 잔 좀 마셔요.
네, 어디론가 차를 타고 달려가고 싶네요. 근데 너무 더워서 집에서 에어컨 켜고 있어야겠어요.
어렵게 말하자면 골치가 아파.
어디로 가야 시원할까요?
똑바로 사는 게 바로 나의 인생.
정말 시원한 남극이라도 가고 싶네요.
내일의 가동 속에서 올라온 인간.
취미가 생긴다는 것, 악기를 시작한다는 것, 시간을 견디기만 하지 않고 즐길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
우리 함께 바라보면 좀 어떨까요? 따뜻한 차라도 한 잔,
여러분도 여러분의 취미 만들어 보세요.
차라도 한 잔, 차라도 한 잔 좀 마셔요.
이렇게 더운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밖에 나와서 걷고 이야기하고 또 즐겁게 지내네요.
가을바람 불어오기 시작했을 때
저는 요즘 기타 치는 시간이 참 즐겁습니다. 누가 뭐라 해도 저는 즐거워요.
그대 맘도 조금씩 식어갔을 건지
차를 타고 멀리 가서 기타 마음껏 치고 돌아오고 싶네요.
아직도 떠오르는 환상의 모습,
여러분, 날씨가 많이 덥지만 우리 즐거운 생각하면서 이 더위도 같이 잊어보아요.
아름다웠던 날들을 생각하면서 따뜻한 차라도 한 잔, 차라도 한 잔.
바이!